삼월 이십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구 장 하나님 아버지 어둠 밤이 지나 찬송하겠습니다. 네, 노래가 나오지 않는데, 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둠 밤이 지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십구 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이름 영원토 빛나서 온 땅에 찼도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안한 쉼을 누리게 하시고 새 힘과 능력을 가지고 귀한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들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다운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을 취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은혜가 있는 곳에 머물게 하옵소서. 죄의 유혹 가운데에서도 승리하게 하시고 넘어질 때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시 일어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나의 육과 영의 무익한 것을 절제하며 나와 내 주변을 선하게 하는 것에 더욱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고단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배 드리는 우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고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의 아들 하눈에게 음성을 베푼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음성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에 두루마리 두고 돌려보내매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후에 승승장구하면서 나라를 안정되게 만들었습니다. 어, 외적으로 주변 나라들이 함부로 할 수 없도록 전쟁을 마무리 지었고 또 내부적으로는 관료들을 세워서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정의와 공의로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구 장에서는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을 왕궁으로 데려와서 돌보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에 주변 나라인 암몬과 있었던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하 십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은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자, 암몬은 요단강 동쪽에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씀을 읽기 전에 우리가 암몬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어떠했을까를 알아본다면은요, 아, 이들이 왜 이렇게 했겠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사무엘상 십일 장 말씀을 보면은 암몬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공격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당시 어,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제비 뽑혔기 때문에 그에게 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사울은 당장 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도우러 갔고 암몬을 격퇴하고 이스라엘의 신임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되죠. 자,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사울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특별한 관계가 맺어졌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죽은 후에 그 시신을 수습하는 사람들의 족속이 등장하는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었죠. 자, 반면에 암몬은 사울 왕에게, 다르게 말하면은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암몬은 사울 왕과 특별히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자, 그런 암몬의 왕이었던 나하스가 죽었다. 그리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다윗에게 들린 것이죠. 암, 다윗은 암몬 자손의 왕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곧바로 조문단을 파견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가 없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과 암몬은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관계가 좋지 않아요. 그런데 왜 암몬의 왕이 죽었는데 다윗은 당장 고민도 하지 않고 조문단을 파견했는가? 그 대답이 바로 이 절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조문단을 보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경에 정확하게 암몬 사람 왕이었던 나하스와 다윗 사이에 있었던 사건에 대한 기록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절 말씀을 보면은 나하스가 다윗에게 은총을 베풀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왕의 눈을 피해 도망을 다녔던 시절에 다윗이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로부터 작은 도움, 때로는 큰 도움을 받았었죠. 다윗에게 도움을 준 사람 중에 암몬왕 나하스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나하스가 다윗에게 베풀었던 그 은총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앞에서 보았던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베풀었던 은총이 있었죠. 그건 역시 헤세드였습니다. 어, 이것은 은총이라고 번역되기도 하고요. 다양하게 번역됩니다. 자비, 사랑, 인애를 베풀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런 은혜, 은총을 암몬왕 나하스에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그 은총을 베풀었던 나하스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면서 그의 아들 하눈에게 내가 너에게 은총을 베풀겠다라고 말하며 조문단을 보낸 것입니다. 이전에 나하스의 도움을 받았던 다윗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행동하고 이 다윗이 베푸는 은혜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네, 은혜가 왔는데 그 은혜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사무엘하 십 장 삼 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정말 순수한 의도로 조문단을 보냈는데 그 순수한 의도를 그냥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지금 신하들이 옆에서 하눈에게 말합니다. 근데 거기 속아 넘어가요. 이렇게 될 만한 배경이 있다는 것이 어, 고고학적 발굴에 의하면은 암몬의 수도 랍바는 매우 견고한 성곽을 가진 도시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들이 공격해 들어올 때에도 쉽게 공격할 수 없는, 무너뜨릴 수 없는, 다르게 말하면은 안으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성곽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이 안에 들어와서 이 나라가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야만이 이 나라를 정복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나라 안에 있었던 관리 역시 다윗이 사람들을 보내었을 때에 아, 이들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이 나라 안에 있는 성 안에 있는 것을 모두 살펴보고 어떻게 이 성을 점령할지 전략을 세우려 왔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관계가 좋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은혜, 다윗이 베푼 은혜를 잘못 이해한 암몬 족속은 다윗이 파견한 조문단을 향해서 모욕적인 행위를 하고 쫓아버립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은요, 이 행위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 장 사 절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하눈은 다윗의 신하들을 붙잡아서 그들의 한쪽 수염을 깎고 입은 옷 가운데를 도려내어 양쪽 엉덩이가 드러나게 해서 돌려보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수염은 남자들에게 권위의 상징이었습니다. 남자의 명예를 상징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사랑하는 이가 죽었을 때, 그때 애곡할 때에, 아니면 극한 수치를 당했을 때에 잠시 동안 수염을 깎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다윗의 조문단은요, 의도해서 내가 결정해서 깎은 것이 아니라 강제로 수염이 깎였습니다. 명예와 권위의 상징인 수염을 강제로 깎이는 것은요, 최고의 모욕과 수치를 안겨주는 행위였습니다. 그 모습이 우스꽝, 우스꽝스러워졌겠죠. 자, 또 하눈은요, 조문단의 의복을 중동 볼기까지 잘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엉덩이 절반 부분까지 잘랐다라는 거예요. 당시 옷은 신분을 나타내는 수단이었고 유일하게 몸을 가릴 수 있는 하나의 가림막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요, 잘라버린 거예요. 우리가 성경 공부를 통해 배웠듯이 이스라엘은 통으로 된 옷을 입었습니다. 뭐 상의 하의가 구분되어, 구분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 하나 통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엉덩이까지 잘라버렸으니까 엉덩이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눈은 수염을 자르고 옷을 자름으로 다윗의 조문단의 명예를 땅에 던지고 짓밟고 돌려 보냈습니다. 조문단을 모욕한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 전체를 모욕한 것이고 다윗을 모욕하는 처사였습니다. 조문사절단의 험한 소식을 들은 다윗은요, 이들을 위로하고 수염이 정상적으로 자랄 때까지 한적한 곳에 머물다가 돌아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두 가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눈이 은혜가 주어졌는데 그 은혜를 오해했다라는 거예요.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은혜입니다. 근데 그 은혜를 내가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고 의심하고 오해하고 저울질하고 거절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은혜를 의심하거나 오해하거나 저울질하거나 거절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분명히 내가 거하고 있는데 감사는 할 줄 모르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coughs> 아니면 오늘 말씀처럼 누군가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주고 은혜를 베풀어주는데 그것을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해하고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감사로 받으면 되는데 그것을 그냥 감사로 사랑으로 받지 못하고 그렇게 오해하다 보니까요, 인생이 더욱 복잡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하고 있다면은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나에게 베풀어주는 사랑이 있다면은요, 그 사랑을 의심하지 말고 순수하게 받아들임으로 그 은혜를 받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다윗은 받은 은총을 잊지 않고 되돌려 줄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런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사무엘하 말씀을 보면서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은혜를 내가 어떻게 갚을까라고 고민했죠. 결국 그 결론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짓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요나단이 자신에게 베풀어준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언약이 있었죠. 그 은혜와 언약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을 찾았고 그에게 사랑을 돌려주고 은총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동일합니다. 나하스가 나에게 베풀어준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내가 돌려주겠다라고 결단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했습니다. 은총을 받고 그 은총을 누리는 것 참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은총을 받기도 하고요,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기도 하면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 사랑과 은총이 참 감사하죠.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고 항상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 감사하는 것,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 참 중요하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무엇이냐면 그 은혜를 갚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누군가에게 베풀어준 사랑과 은총에 감사하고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서 다시 돌려주고 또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베풀어준 사랑과 은혜가 있다면은요, 그 은혜를 갚기로 결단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베풀어진 은혜 가운데 일방적인 은혜가 있어요. 일방적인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 그리고 부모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들, 이런 것들은 일방적인 은혜들이죠. 이것은 참 갚기도 애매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갚을지 생각해 보다가 여러분, 우리가 어저께 들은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덜더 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내가 알고 있다면은 그것을 내 안에 하나님 앞에 절제함으로 갚을 수 있는 것이고, 또 그 당사자가 아닌 내 주변을 선하게 하는 것으로 갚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특별한 기간을 살아가는데 덜더 운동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나 자신을 더욱 절제하고, 또 누군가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또 다른 사람에게 더욱 나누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하겠습니다. 네, 찬송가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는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튀르키예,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탈레반과 아이에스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군부 정권으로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 독재 정권 가운데 압제받고 있는 북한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이 나라에 복음의 빛을 밝히 비추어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의 모든 영역에 가득 차 있는 악한 것들을 끊어주시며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온 땅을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는 예배가 살아있는 공동체, 성도의 교제가 풍성한 공동체, 이웃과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성도가 매일 기도의 삶을 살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실천하며 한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들은 말씀처럼 나 자신을 절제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서 만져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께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